자, 20단원 2번 예제예요. 좀 전에 1번 cookie.html 할 때는 녹화가 안 들어가갖고 2번 예제부터 지금 녹화가 되고 있어요. 팝업창 열기 부분인데요. 자, 일단은 이제 팝업창 영역으로 들어갈 div 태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요만큼의 영역이고요. 여기에요. 아까 우리가 그 window.open으로 팝업창 여는 걸 하긴 했는데 그게 브라우저 차단이 되면은 안 열리는 단점 때문에 요즘은 팝업창을 잘 안 쓰고 그 div 태그로 layer 열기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실제로 구현을 해볼 거고요. 여기 팝업창 부분에 이제 스크립트를, 일단 스타일을요. 자, 테두리 치고 배경 색깔은 약간 회색으로 쳐주고요. shadow 걸어주고 여백 좀 줬어요. 이렇게 여백 주고요. 그 다음에 position absolute를 줘서 절대좌표로 띄웠습니다. 딱히 부모가 없는 상태니까 얘는 그 브라우저 창끝을 기준으로 삼겠죠. 그리고 사이즈 잡아줬고요. 이 상태에서 left 50%, top 50%라고 주면은 왼쪽에서 50%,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50%. 그럼 딱 중앙이잖아요. 여기에 왼쪽 상단 꼭지점을 맞춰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 놓고 transform을 걸어요. Translate는 위치를 이동하는 거였는데 얘는 자기 사이즈를 기준으로 이동을 해요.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50%. 그러니까 자기 크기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절반 이동, 그리고 위로 절반 높이만큼 끌어당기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중앙으로 옵니다. 다른 것들 위에 떠 있어야 되니까 Z index는 무식하게 많이 주고요. 이래놓고 일단 display none으로 숨겨요. 자, 지금 안 숨는 이유가 자바스크립트가 작동을 해서 그래요. 자, 자바스크립트에서요, 함수 두 개를 짜놓을 건데요. 일단은 쿠키 값을 가져오는 기능의 함수하고요. 그 다음에 쿠키를 저장하는 기능의 함수입니다. 쿠키라는 거는 이제 웹사이트 만들다 보면 좀 쓸 일이 많이 있는 거기 때문에 함수로 구현을 했고요. 자, 앞으로 이 기능을 쓰실 때마다 이 함수들 복사 붙여넣기 해놓고 함수 내용을 이제 호출하시면 돼요. 일단 함수 안의 로직은 조금 이따 보기로 하고 어떻게 쓰는지부터 볼게요. 자, 지금은 함수가 저장돼 있, 그 쿠키가 저장되어 있는 게 하나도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no popup이라는 이름의 쿠키가 있는지를 검사를 해요. 이 getCookie가 아까 우리 함수 저장할 때 이름 equal 값 이렇게 저장했잖아요. 그 저장됐던 이름을 전달하면은 해당 쿠키의 값을 리턴하는 함수예요. 근데 지금 저장돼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럼 얘는 리턴이 없어요. 그러니까 리턴 되는 게 없다면 아까 얘한테 display none을 걸었죠. 그거를 디스플레이 속성을 자바스크립트로 강제로 블록으로 바꿉니다. 그럼 이 자바스크립트에 의해서 쿠키가 없으면 얘를 강제로 띄우는 게 되겠죠. 만약에 이 스크립트가 없으면 CSS에 display none을 걸었으니까 기본적으로 안 나와요. 이게 기본인데 자바스크립트로 쿠키를 체크해서 쿠키가 없다면 저 display none을 강제로 바꿔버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닫기 버튼에 대한 이벤트를 겁니다. 얘가 이제 이름이 close popup이고요. 클릭했을 때 일단 얘를 누르면 이걸 닫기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팝업, 요 div 박스예요. 요 팝업의 스타일 속성에서 display를 none으로 바꿉니다. 그럼 사라지겠죠, 화면에서. 그 다음이 요거예요. No open 얘거든요. 얘가 체크가 됐다면 no popup이라는 이름으로 값은 뭐가 됐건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이 쿠키가 저장돼 있는지 아닌지만 판단하기 때문에 값은 뭐가 됐건 상관이 없어요. 일단 저장만 되면 돼요. 15초 동안 저장합니다. 그래서 얘를 누르고 닫기를 눌러요. 그럼 쿠키가 15초 동안 저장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새로 고침하면은 얘를 호출했을 때 일단 15초 안에는 뭔가 저장되어 있는 값이 들어오겠죠. y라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값이 있으니까 요 if문 건너뛰는 거죠. 그럼 계속 display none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15초 안에는 몇 번을 새로 고침해도 안 나와요. 15초 안에는 브라우저를 닫았다가 다시 열어도 안 나와요. 근데 15초가 지나면 야, 이럴 땐 15초가 참 길어요. 나와요. 자, 이거를 만약에 오늘 하루 이 창 열지 않음으로 하고자 하시면 이름은 여기 no popup이라고 맞춰줘야겠죠? 초단위 값이니까 60초 곱하기 60시간 곱하기 24시간 이렇게 하면 이게 오늘 하루가 되겠죠. 정확하게는 이제 24시간 동안 열지 않음이 되겠죠.
자, 그럼 일단 set cookie 함수부터 볼게요. 이름과 값과 시간 이렇게 전달하면 일단 이름은 인코딩, 값도 인코딩 해서 이름 equal 값 세미콜론 형태 문자열을 만듭니다. 이 문자열에다가 path는 슬래시 세미콜론으로 연결을 해주고요. 만약에 시간값이 undefined가 아니라면, 시간값이 전달이 됐다면 max age는 뭐라고 지정을 해줍니다. 만약에 여기 0이라고 전달했으면 0도 undefined는 아닌 거잖아요. 그러면 0이라고 세팅되니까 즉시 삭제가 될 거예요. 만약에 브라우저를 열고 있는 동안 얘를 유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장할 때 아예 이 값을 빼버리세요. 그러면 전달되는 max age는 undefined가 되니까 이 if문은 건너뛰겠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문자를 document.cookie에 저장을 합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수업에서 배웠던 내용만 그대로 이제 추려서 함수화 시킨 거예요. 나중에 비슷한 기능을 재사용할 때를 염두해서. 근데 getCookie는 이게 이름 equal 값 세미콜론, 이름 equal 값 세미콜론, 저장돼 있는 게 많다면 equal 값 세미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근데 내가 필요한 건 저장돼 있는 쿠키의 이름을 전달했을 때 거기에 해당하는 값만 추리고 싶거든요. 이거를 만들려면 일단 세미콜론 단위로 글자를 잘라서 반복문 돌면서 이름을 체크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외국 사이트를 엄청 뒤졌습니다. 제가 만든 거 아니고요. 쿠키 값을 retouching 해주는 정규 표현식이 있더라고요. 이거 저도 이 정규 표현식 무슨 말인지 몰라요. 외국 사이트 뒤지다 보니까 다 찾았어요. 그래서 요거 한 줄은 제가 단톡방에 올려드릴게요. 요런 것까지 실습하세요라고 하면 제가 양심이 없죠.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document.cookie에서 매칭되는 영역을 뽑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요 매칭의 이름과 값 이렇게 배열로 떨어집니다. 그럼 나는 값만 필요하니까 1번째 것만 return하면 되겠죠. 자, 매칭된 게 결과값이 있다면 거기서 1번째만 decoding해서 return. 그렇지 않으면 undefined를 return.
흘러가는 과정만 파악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만들면 지정된 시간 동안 팝업창 열지 않음을 구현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요거까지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local storage랑 session storage라고 하는 저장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 텐데 얘네들은 되게 쉬워요. 그리고 이제 모듈이라는 단위를 순수 자바스크립트에서 하는 거, React나 Node.js에서 쓰는 법은 말씀을 드렸지만 HTML에서 쓰는 법은 이제 말씀을 안 드렸거든요. 그래서 HTML에서 쓰는 모듈 작성을 하고 그리고 이제 모듈을 실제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제들을 좀 진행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듈이라는 거를 만들고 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듈을 만들어요. 클래스 작성해서 상속도 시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듈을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요 파일 하나만 잘 보관하면은 프로젝트 할 때마다 요 파일을 이제 자바스크립트에서 이제 import 해가지고 계속해서 호출하면 돼요. 그러면 이 모듈을 만약에 제가 만들어서 제 홈페이지에 올린단 말이에요. 아무나 다운받아서 쓰세요라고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그 검색 엔진에 노출이 되면은 그 인연이 닿는 사람들은 이제 검색해갖고 이제 다운받아서 본인들이 쓰겠죠. 근데 거기에 제가 단서를 달아요. 맘대로 갖다 쓰시되 돈은 안 받되 공짜니까 맘대로 갖다 쓰시되 이거 써서 사고 터지면 책임 못 집니다. 그 다음에 하나를 단서를 더 달아요. 혹시라도 이걸 더 좋게 고치면은 저도 좀 알려주세요. 두 가지 단서를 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배포되는 걸 보통 오픈소스라고 해요. 자바스크립트 쪽에서는 플러그인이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어요. 이런 원리들이 이제 가미가 되면은 온라인상에 돌아다니는 굉장히 많은 플러그인들을 이제 쓸 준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픈소스 플러그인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얘는 AOS라고 해서요. Animation on Scroll입니다. 스크롤에 따라서 애니메이션 발생하는 거고요. 얘는 Pageable이라 그래서 저번에 보여드렸던 것 같긴 한데 그 포트폴리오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거 하도 많이 요청하셔서 div 태그 하나를 마치 한 페이지 단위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배민 사이트가 이걸로 돼 있고요. 이런 걸로 돼 있고 얘는 Lightbox라 그래서 되게 유명한 플러그인이죠. 이미지 이렇게 미리 보기 하는 거. 괜찮나요? 제가 찍은 건데.
얘는 이제 글라이드라 그래서 이제 이미지 슬라이드. 이런 것들은 필수죠. 얘는 SweetAlert이라고 해서 이제 alert창 라이브러리예요. 지금 보니까 이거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차트는 보통 신입으로 회사 들어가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서비스 페이지를 먼저 만들지는 않아요. 왜냐면 그거는 많이 보여줘야 되니까 못 만들면 티가 많이 나거든요. 대신에 관리자용 사이트들은 좀 못 만들어도 돼요. 내부적으로 쓸 거니까. 그래서 관리자 사이트 들어가면은 첫 페이지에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그래프예요. 매출 통계나 뭐 그런 것들. 제가 많이 쓰는 차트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여기서 소개해드리는 이 라이브러리는 선정 기준이 절대적으로 제가 모든 프로젝트에 다 쓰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일단 무조건 다 때려박고 시작해요. 혹시 이것들 말고 더 좋은 오픈소스나 내지는 저 이 오픈소스는 꼭 한번 어떻게 쓰는지 알고 싶습니다 라는 게 있으시면은 사전에 미리 카톡으로 좀 알려주시면 다음 주 진도가 여기까지 나갈 거거든요. 다다음 주에 AJAX 2개 하면은 끝나요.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진도가 이제 다음 주 지나가면은 오늘까지는 일주일 느린데 다음 주 넘어가면 이제 역으로 일주일 빨라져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좀 사용법을 익히고 싶은 오픈소스가 있다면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제가 그걸 예제화 할 거고요. 그게 없다면 다다음 주에 바로 React 들어가고요. 네, 그렇게 운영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이거 예제 하나 마저 정리하시고 네, 정리되는 대로 이제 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주에 뵐게요.